이런 것들 전지를 해주면 깔끔하고 좋고, 또 여기서 뺏길 영양분이 주 메인 가지로 갈 건데 왜 대장은 이렇게 쳐져 있는 가지 전지를 하지 않는 것일까요? 통나무를 키우면서 이렇게 쳐져 있는 가지들 전지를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나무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제가 노하우를 꽉꽉 담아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나무를 전지할 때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 쓸데없이 밑으로 처진 가지 보이시죠? 우리가 동서남북 균형 있는 수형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대각선 모양대로 동서남북 쭉쭉 뻗은, 이렇게 쭉쭉 동쪽, 서쪽, 뭐 남쪽, 북쪽 이렇게 쭉쭉 뻗은 저런 수형들은 수관을 형성하는 도움이 되는데, 누가 봐도 필요없는 이 잔가지들, 이거는 큰 가지라서 이제 누가 봐도 따줘야 될 것 같지만 이거 말고 자질구레하게 많습니다. 다음 나무를 보시면은 요 나무도 보면은 이 쳐져 있는 가지, 이런 가지들, 또 밑에서 쳐져 있는 약한 가지들, 요렇게 쳐져 있는 못생기고 필요 없는 가지들을 뭐 이래 대충대충 깔끔하게 따주면은 나무 모양이 상당히 예뻐지고 우리가 유도한 방향만 딱 사선대로 수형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전지를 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대장의 전지 방법을 보면은 겨울 전지 방법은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렸으니까 아실 거고, 지금 완성된 전지된 나무를 관찰을 하시면은 이렇게 쳐져 있는 가지들을 전혀 전지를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전지를 해주면 깔끔하고 좋고, 또 여기서 뺏길 영양분이 주 메인 가지로 갈 건데 왜 대장은 이렇게 쳐져 있는 가지 전지를 하지 않는 것일까요? 통나무를 키우면서 이렇게 쳐져 있는 가지들 전지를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하지만 대장은 이런 쳐져 있는 가지도 귀찮아서가 아니라 약간 귀찮은 것도 있긴 있습니다. 따는 것보다 안 따는 게 편하니까요. 나무의 성장을 촉진시키고 A급 나무로 길러내기 위해서 일부러 전지를 안 하는 게 더 큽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 필요없는 가지를 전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왜 이 사람은 필요없는 쳐져 있는 가지를 전지를 하지 않아야 나무 농사가 더 잘 되고 A급 나무가 된다고 말을 하는 것일까요? 그 궁금증을 지금부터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를 키울 때는 사람의 욕심보다는 나무의 생리, 나무가 뭘 원하는지, 나무가 어떤 식으로 성장을 하기를 원하는지 나무 입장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해봐야 됩니다. 나무는 그냥 그 도로 옆에 심어져서 아무렇게나 자란 나무들 있죠. 키가 크고 우리 산에 있는 나무들, 참나무나 뭐 이런 것들 키가 크게 자라지 않습니까? 그런 나무들도, 참나무들도 사람이 인위적으로 관리한다면 지금 보이는 가로수형 이팝나무처럼 좋은 모습을 자랄 수가 있는데, 산에서 크기 때문에 저런 모양으로 자라는 겁니다. 설명하자면 길지만은 동료들이 주는 밀식 피해를 피해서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 상대적으로 태양이 가까운 정오 방향으로 크면서 키만 자라는 그런 밀식 형태의 키가 큰 나무로 변질이 되는 것인데, 그런 나무의 생리를 이해하면서 지금 우리 가로수 형태로 키우고 있는 나무를 쳐다보면은 이 나무도 똑같이 인위적으로 우리가 힘을 가해주니까 동서남북 균형 있게 성장을 하려는 것이지, 수형이 그냥 놓아둬 버리면은 생존이 목적이지 얘는 우리 눈에 예쁜 모양으로 크려고 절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유도해 줄 뿐이지. 그 입장에서 보면은 이런 잔가지들 있지 않습니까? 이 가지 하나를 떼서 보면은 떨어졌네. 이 가지를 보시면은 이 가지 자체가 동서남북 수형에는 그 좋은 형태로 관여를 해주지 못하지만은 이 가지도 잎이 나고 그 잎이 난 잎은 광합성을 할 거 아닙니까? 이런 장가지들조차 잎이 난 다음에 광합성을 하는 것은 동일하다. 나무의 생존에는 상당히 도움을 주는 가지다. 그래서 저는 이쪽에 잎이 나는 것도 오히려 나무 성장에는 더 도움을 준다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오케이 알겠어. 그런데 장가지들 필요 없이 쳐져 있는 가지를 이렇게 따주고 이렇게 수십 개를 지금 딸게 있어 보이는데 따준 다음에 여기 갈 힘을 메인 수형으로 몰아주면은 나무가 우리가 동서남북 균형 있는 수형 발달에 도움을 되지 않느냐 질문을 하실 건데, 여기서 사람들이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따버리는 것이겠죠. 맞습니다. 동서남북 수형을 담당하는 메인 가지의 힘을 더 실어줄 수 있는 게 당연합니다. 왜냐면은 다른 가지의 잎을 필요 없이 이렇게 쳐져 있는 가지의 잎을 못 내니까 상대적으로 남아있는 가지의 잎을 낼 것이고, 남아있는 가지는 우리가 사람의 관점에서 수형이 났으면 좋겠다는 가지를 남겨놨으니까 더 발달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건 이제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한 나무만 키우는 게 아니고 이 나무도 키우고 이 나무도 키우고 저 나무도 키우고 이 나무도 키우고, 우리는 동일한 면적에 가장 효율성 있는 나무 재테크 수확을 내기 위해서 나무를 밀식형 재배로 농사를 짓는다. 그걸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는 키워야 되는데 우리는 결과적으로 봐서는 밀식에 대한 피해가 없이 그 수관이 너무 웃자라는 것 없이 나무의 규격 점수를 키워야 된다는 것이죠. 나무의 규격을 키우는 것은 잎에서 광합성을 하고 뿌리 작용해서 영양분이나 수분을 섭취하는 과정에서 그 동화작용으로 나무가 성장하게 되는데, 메인 가지에서 잎이 나나 쳐져 있는 가지에서 잎이 나나 광합성을 해서 이 목질부가 자라는 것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 동일한 효과를 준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잘 곱씹어 보면은 메인 가지가 아니라 쳐져 있는 이런 가지들이 잎을 내주면서 나무의 성장도 돕고, 그리고 쳐져 있는 이런 쓸모없는 가지들이 약간이라도 잎을 내주면서 메인 수형으로 갈 수 있는 영양분을 빨아먹는 그 과정을 통해서 그 피해 같은 단점을 통해서 밀식으로 갈 수 있는 그 환경을 줄여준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규격은 성장시키고 밀식이 이루어질 수 있는 상단부 성장을 막는 역할을 요 필요없는 가지들이 한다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장은 이 가지를 따지 않고 놓아둡니다. 놓아두면은 나중에 그 가지가 자라서 메인 수형의 힘을 다 빨아먹으면 어떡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게 메인 수형은 나무가 벌써 자기가 메인으로 선택하겠다고 마음먹은 1번, 2번, 3번, 4번 방향을 정해놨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굵기가 작은 쳐져 있는 이런 필요없는 가지들은 나무의 성장을 저해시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굵기가 약하니까. 제가 겨울전지 영상에서 뭐랬습니까? 나무는 생존에 필요한 가장 적합한 힘을 내기 위해서 가장 센 쪽으로만 힘을 낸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약한 가지들한테는 힘을 별로 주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메인 가지가 이것 때문에 엄청나게 불균형하게 성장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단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아까 저기 표시를 해놨네. 이렇게 메인 가지 형성은 돼 있는데 부메인으로 나무가 규격은 성장시키고 메인 가지 힘을 빨아먹으라고 놔둔 이 서브 가지, 처져 있는 가지나 아니면 수형 형성이 거의 필요 없는 가지가 가장 굵었을 때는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이 가지, 서브 가지가 다 나무 수형 형성에 관한 힘을 빨아먹은 다음에 메인 가지는 상대적으로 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중단부 전지를 내서 서브 가지의 힘을 약화시키거나 아니면 아예 제거를 해서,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거를 해서 메인 가지로 갈 수 있는 힘을, 그 통로를 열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이 딱 나왔죠. 처져 있는 가지를 전지를 할 필요가 없다. 나무 성장에 도움을 주니까. 하지만 처져 있는 가지가 메인 가지 평균되거나 아니면 메인 가지 이상으로 나무의 그 상단부 성장을 방해하는 굵은 가지가 있다면 그 가지는 제거하거나 세력을 줄여줘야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나무 전정하시는데 상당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처져 있는 가지는 눈으로 찾아서 이렇게 잘라주는 것도 힘들고 메인 가지 전정하는 것보다 처져 있는 가지 전정하는 게 시간이 더 걸리고 힘듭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런 가지들이 나무한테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았으니까, 그리고 나무 규격은 굵어지게 하는 건 동일하고 메인 수형의 성장을 저하시켜서 전체적으로 동일 규격 대비 밀식 피해 정도를 줄여줄 수 있다는 좋은 정보를 아셨으니까 이제 고생해서 이렇게 서브 가지를 딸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놓아두면 된다. 일도 안 하고 나무의 성장을 돕고 밀식 피해를 줄일 수 있는데 굳이 반대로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나무를 키우다 보면은 태풍의 피해, 그리고 뭐 조류들에 대한 피해, 그런 피해들로 메인 가지로 이건 요 방향이 요 가지는 꼭 필요한데 그 가지가 동해 때문에 상하거나 아니면 새가 앉아서 부러지거나 아니면 태풍 때문에 부러지거나 그렇게 해서 나무가 반 등신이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서브 가지를 나무의 성장을 위해서 남겨두면은 메인 가지가 부러지더라도 서브 가지가 메인 가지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대체 확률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그 과정을 다 생각을 해보면은 서브 가지는 불필요하게 따줄 필요가 없다. 그리고 이 서브 가지는 언제 따줘야 되냐? 나무가 알아서 탈락을 시킵니다. 지금 여기서는 나무가 자기 몸체에서 자기가 성장하는 동료 같지만은 결국 이 안에서도 밀식의 정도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약한 가지는 수형은 도태시키기 때문에 자연 탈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뭐 삭이 졌다, 그 가지가 죽었다고 표현을 하는데 옆에 나무의 피해를 받아서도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만은 그 나무 한 채, 그 본체 그 안에서도 경함을 벌여서 결국에는 상대적으로 광합성을 하기 힘든 가지는 도태시키는 게 나무 성장, 나무 생존의 원리니까 나무가 선택하게끔 그냥 놓아두면 됩니다. <laughs> 아주 좀 설명이 어려웠습니까? 최대한 설명을 쉽게 한다고 했는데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되면은 제가 연암은 그 설명을 조금 더 떼어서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간단하죠. 쳐져 있는 가지는 놓아두되 쳐져 있는 가지 중에서 메인 가지에 준하게 좀 세다 싶은 것들만 잘라준다. 너무 메인 가지 힘을 먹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메인 가지만 잘 정리해주면은 서브 가지는 오히려 나무 성장, 나무 농사에 돈을 벌어다 주는 귀한, 오히려 붙여야 되는 그런 존재다. 힘들여 전지를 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나무 농사에 도움을 꼭 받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이상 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나무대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나무농사의 모든것 나무대장.